오늘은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 Danny Kim 지부장님 모시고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2박 3일의 울릉도 독도 공연을 마치고 어젯밤에 돌아오셨다고 해요.
예. 그러니까요. 예.
네, 피곤하셨을 텐데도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사단법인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 지부장을 맡고 있는 색소폰 연주자 대니김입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색소폰 연주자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 이게 어떤 곳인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떤 단체인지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음악 공연을 하는 비전문가 취미를 하시는 분들이죠.
예.
이분들을 관리하고 그 동호회원들을 이렇게 관리하는데 포항지부 산하는 49개 단체가 있습니다.
와.
제가 직원들이 그분들을 이렇게 관리하면서 그분들의 그 음악 활동 그런 것들을 이렇게 케어해드리고 연주할 수 있는 방법을 해드리는 무대를 만들어드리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이렇게 뭐 생활 속에서 음악을 전하는 분들답게 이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는 평소에도 많은 공연을 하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회원분들 공연을 보려면 주로 어디 가서 보면 될까요?
지금 포항 환호동에는 환호공원 내에 물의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예.
16년째 이렇게 매년 160일 동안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도 8시부터 9시 반까지 공연이 이어지고요.
오.
매일 그 시간이면 그곳에 그 시간에 그 사람이 가서 연주를 합니다.
예.
아.
비가 오더라도 아니면 관중이 아무도 없더라도 거기서는 연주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아, 비가 와도 무조건 하는 거니까 언제든 가면 볼 수 있군요.
예. 무조건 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연주는 계속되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사실 그 Danny Kim 지부장님은요, 알만한 분은 다 아는 그 포항의 색소폰계 대부라고 불리는 분이세요.
음.
저도 포항에 갔다가 우연히 이제 지부장님의 공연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음.
이렇게 앉아 계시는 것과 색소폰을 이렇게 들고 계시는 모습은 정말 완전히 다르세요.
예.
진짜 멋진 모습 제가 잘 감상을 했는데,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가 어떤 계기로 이 독도 공연을 하게 됐는지 그게 참 궁금해요.
네.
처음에 협회 차원에서 하지 않고 저 개인적인 차원에서 했습니다.
네.
영일대 해수욕장에서 그냥 색소폰만 저녁에 들고 나갔는데 그때 다문화 가족인가 공동 합동 결혼식하고 울릉도 들어가기 위해서 신혼여행 가기 위해서 갔는데 날씨가 예치 않은 하루 1박 하게 됐는데 그때 그분들이 북부 해수욕장으로 이렇게 산책 나갔었는데 그때 연주를 했거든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울릉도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날이 안 좋아서 포항에 하루 머무는 동안 이제 공연을 보게 된 거군요, 그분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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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저도 좀 처음 발을 디디는 그런 날이죠.
예.
거기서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아는 708 연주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하고 그분들도 아직까지 연결되고 그러는데 다음날 연주를 하면서 그냥 무의미하게 하는 것보다는 테마를 만들어야 되겠다.
음. 음.
포항과 가까운데 독도 사랑 음악회를 한번 기획해야 되겠다.
아.
그게 이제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그게 언제 그러면 시작이 된 건가요?
2004년도 여름이죠. 예.
2004년이면 15년 정도를?
와, 16년.
원래는 16년째 이렇게
네.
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몇 회 공연이 이어진 건지 혹시 기억을 하시나요?
보통 5월 마지막 주 토요일부터 10월 31일까지 이렇게 1년에 160일 동안 이어집니다.
예. 예.
근데 1년에 160일을 계속 하루도 안 빠지고 어떤 일들 계속 했거든요.
예.
그래서 16년을 이렇게 계산하니까 2560회가.
이야. 와, 2560회.
예,
2560회 독도를 사랑하자 이런 마음으로 공연을 펼치신 거잖아요. 알겠습니다. 지난 사흘 동안 울릉도와 독도에서 이제 공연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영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회원들이 찍으셔서 조금 흔들릴 수는 있지만 함께 보면서 좀 얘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에 들어간 상황인가요?
예, 예, 독도 굴기대회. 독도 의용수비대 기념사업회가 주관했습니다.
예.
보훈처 산하의 모습거든요. 지금은 대합실에서 플래시몹
이게 어느 대학실인가요?
울릉도 대합실, 예, 나오기 전에, 배 타기 전에,
울릉도. 예.
와, 의상도 다 갖춰 입으셨네요.
예, 저는 첫날, 그, 독도사랑 음악회, 울릉도, 예, 예, 예,
이건 어딘가요? 울릉도인가요? 울릉도에서 했던 공연.
확실히 다르시죠?
네.
<laughs>
태극기가 다 휘날리네요.
제가 군악대 출신이라 그런지 몰라도, <laughs> 군악대 형식으로 제복을 만들어요.
아, 오.
<laughs>
아, 멋지네요.
우리 연주팀이,
오.
와.
저희도 같이 박수를, 예.
네.
아, 근데 이거 색소폰 메고 계시니까 한 20년쯤 젊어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보여요. 네.
<laughs> 예.
아니, 뭐, 공연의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진짜 우리 땅 독도에서 울려 퍼지는 연주기 때문에 더 좀 가슴이 뭉클하기도 했는데, 지난 16년간 아까 말씀하셨는데 2560회 공연을 통해서 사실 독도 사랑을 연주하신 분들이 마침내 독도에서 연주를 하게 됐는데, 지부장님 아주 좀 감격스러우셨을 것 같아요.
예. 예.
어떠셨어요?
우리가 공원에서 연주를 할 때는 어쨌든 제가 즐겁고 관중들도 힐링과 더불어 즐거운 음악, 그 가운데서 독도사랑 멘트 조금씩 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냈는데 직접 독도에서 연주하는 그 자체는 감격 그 이상이죠. 뭔가 가슴에 울컥한 게. 독도에서 연주할 때는 뭐 색소폰의 감미로움, 뭐 부드러움 그런 것 없이 무조건 씩씩하게 크게 우리 단원들도 다 그렇게 뭐 가슴에 예, 가슴에 올라오니까 무조건 크게 소리가 질러지는 거예요, 연주를 하면서.
예. 아, 독도는 우리 땅이다. 예. 예.
지부장님의 그 마음이 여기까지 진짜 전달이 돼요. 이렇게 작게 말씀하셨지만 좀 묵직한 울림이 있는데 <laughs> 저는 독도에서 또 어떤 연주를 하셨을까?
그러네요. 예.
연주곡들이 참 궁금해요.
독도 이번에 연주하기 위해서 제가 특별한 곡을 편곡을 했습니다. 마야의 독도는 우리 땅 그 곡을 아주 그 리듬 자체가 흥이 나는데 거기에서 독도는 우리 땅, 울릉도 트위스터, 그리고 뭐 대한민국 애국가 다 이렇게 믹싱시켜가지고 편곡을 해서 그 곡을 하고요.
음, 음, 어,
그 곡을 할 때 다 태극기를 흔들고, 그 다음에 홀로 아리랑도 제가 편곡을 해가지고 같이 들어간 팬플루트 팀, 색소폰 팀 같이 이렇게 공연을 했습니다.
음, 예,
흥겨우면서도 뭔가 팬플루트이 들어가니까 좀 신비로우면서도 색소폰의 씩씩함이랄까, 좀 안 맞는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편곡을 해서 잘 맞게끔 이렇게 참 감미로워서.
예, 어, 예, 예. 아, 신났다고는 하지만 한 곡 한 곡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들으시는 분들 정말 뭉클한 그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까 울릉도에서 공연할 때 홀로 아리랑 잠깐 들었는데도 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뭐 감격스럽기는 포항지부 회원 여러분 뭐 말할 것도 없겠고, 독도 의용수비대 그리고 독도에 들어갈 때 이제 함께 참가했던 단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것 같고요.
예.
독도 수비대들도 이제 무태서 오셔가지고 연주를 하는 것들 반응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분들은 어떠셨어요?
그리고 저들이 연주를 할 때 또 소리가 크게 일어나니까 우리 아들 빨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총을 메고 이렇게 서 있는 모습, 그 모습도 굉장히 가슴이 뭉클했고요. 우리가 연주를 하고 걸기대회 할 때 뒤편에 서서 도열해가지고 우리를 꼭 지켜준다는, 이 독도가 우리를 지켜준다는 그런 뜻이 가슴에 확 닿는 거예요.
아, 예.
가서 이렇게 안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 등을 두드려주고 싶은,
예.
그 총을 들고 서 있는 그 모습만 봐도 정말 나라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예. 든든하고 대견하고, 예.
그래서 예.
야, 근데 이 울릉도 하면 저도 좀 인연이 있잖아요. 예.
아, 얼마 전에 울리랑 같이 갔다 왔죠, 울릉도.
인연이 있죠. 네.
그렇죠. 울릉도 일주도로 개통을 축하하면서 저희 굿데이 팀도 울릉도에 다녀왔거든요.
예, 예. 네.
그런 저로서는 이제 기상 상태가 어땠을까 참 궁금하기도 해요.
음.
울릉도는 아무에게나 또 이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섬이고 특히나 독도 같은 경우에는 3대와 덕을 쌓아야 발을 디딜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좀 기상은 어땠나요?
저도 뭐 행사 때문에 우리 연주팀들이나 예전에 울릉도 행사 많이 갔다 왔어요.
네.
한 10번 정도 갔다 왔다 하는데 뭐 이번에는 뭐라 그러나 이 얼음장 위에 설매가 지나간다, 미끄러진다.
오.
배가 그렇게 예 잔잔하고
그 정도로 잔잔했어요. 예.
와.
가고 오고 하는데도 거의 한 20분 30분 시간도 당겨지고 파도가 천역했기 때문에 독도 들어가서도 뭐 바로 접안해가지고 바로 내리면서 울렁거리지도 않았고 그랬습니다.
예.
굉장히 가고 오는 길이 좋.
그야말로
하늘이 도운 거죠.
예.
독도가 또 우리 이 연주팀을 반겨준 거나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정말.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요.
사실 울릉도까지는 잘 가도 울릉도에서
네.
네.
독도 가는 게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잘 다녀오셨네요.
네.
예.
네.
<laughs>
사실 지난 16년간 꾸준히 독도사랑을 전파하신 분들인 만큼 이번 공연이 마지막일 거라고는 생각되지 않고요. 독도 공연 첫 발을 내디딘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지부장님 앞으로도 독도나 울릉도 공연 계획이 있을까요?
예.
작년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바 엔딩 2400 엔딩 공연 때 군수님을 제가 울릉도 군수님 초대했습니다.
예.
그 울릉군의 1년에 이런 단체들이 협찬을 해달라고 서류가 내미는 단체가 한 300개 되는 정도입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그럼 다 못해요. 다 폐기되고 뭐 그러는데 저는 이제까지 한 번도 서류를 넣지 않았는데 작년에 서류를 만들어서 울릉 군수님 앞에 보내드렸는데 서류를 확인하시고 오실 때까지 설마 이렇게 2400회를 하시는 단체가 있나? 뭔가 이렇게 더 부풀려서 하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하고 오셨는데 오시다 보니까 모든 역사며 분위기며 이런 걸 보고 굉장히 놀라셔가지고 또 제가 또 그때 그렇게 부탁했어요. 내년에는 독도에서 하루를 하자. 좀 해달라.
예.
그렇게 해서 군수님도 그렇게 이번에 그렇게 허락하셨고 뭐 내년에도 그런 계기가 되면 어떤 계기든 우리는 가서 하는 게 정말 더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때는 저희도 좀 같이 가서 어떤 활동을 하시는지 어떤 연주인지 좀 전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제 이제 울릉도에서 오셔가지고 사실 많이 피곤하실 텐데 방송 때문에 이렇게 오셨다가 대구에서 또 포항 가서 오늘도 공연 있으시다면서요?
예, 마치고 빨리 가야 됩니다.
예. 아, 포항까지?
생방송 마치고요.
예, 공연해야 됩니다.
아,
매일 저녁 8시부터 9시 30분까지 1시간 반 동안
와.
네.
공연을 합니다.
아,
예.
아, 네.
예.
그럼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방송 끝나면 8시고 또 8시부터 공연 시작한다고 하니까요.
예. 예.
저희 방송 다 보시고 공연 보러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해맞이 공원이라고 하셨죠?
예, 해맞이 공원 안에 물의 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예. 물의공원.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말씀하신 김에 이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에서 또 어떤 일을 좀 준비하고 계신지도 궁금하거든요.
저희들이 원래 또 8월 25일 날 제8차 포항생활음악 동호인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예.
이런 연주들이, 크고 작은 연주들이 계속 이 무대에서 독도사랑 무대에 이어집니다. 생활음악인들이랑 그런지 몰라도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예.
우리 열심히 하지만 그렇게 잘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즐거우면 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죠?
예.
그런 마음을 하기 때문에 그런 연주 계획이 계속 이렇게 한 1년에 200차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예. 사실 뭐 프로 연주자들은 누구에겐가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연주하는 경우가 많지만 생활음악인들은 본인이 즐겁기 때문에 연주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럼 상대에게도 즐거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렇죠. 예, 예.
독도 사랑을 주제로 2650회 정말 많은 공연을 해오셨는데 또 목표가 있으실 것 같아요. 끝으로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원래가 2560회지만 언제 이렇게 지났는지 저도 모르게 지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즐겁게 연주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되거든요.
예.
이런 마음으로 계속 이어지고요. 독도 가슴 뜨겁습니다. 언제든지 독도가 부르면 저희들은 뛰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또 갔다 와서 그러한 연주를 했기 때문에 무례공원에서 연주를 할 때 관중들에게 더 생생하게 더 전달해드리고 연주 자체가 바로 가슴에 닿았지 않겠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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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뭐 나라 사랑하는 마음이야 1년 365일 늘 한결 같아야 되겠지만 요즘 같은 때는 더 절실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생활음악협회 포항지부 회원들이 더 대단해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예.
앞으로도 좋은 연주 기대하겠고요. 또 독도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많은 곳으로 전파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세 분 다 고맙습니다.